여기 지금 낮 시간에 여기 와서 이렇게 연수 들으실 정도 되면 먹고 사는 데 지장 없으신 거죠? 많이 성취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만큼 먹을 만큼 애써, 그동안 애써서 이렇게 이만큼 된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애들은 좀 편하게 살도록 내버려 두는 건 어떨까? 내가 이루어 놓은 만큼 또 해야 돼? 내 고생한 그 고생한 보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자식들에게. 한번. 예, 아까 말씀드린 그거죠? 복습이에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와, 시작. 와, 오늘 아무개가 볼펜 들고 간다. 엄마, 부모나 교사는 이렇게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 고수, 장단 맞추기. 도 마찬가지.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 특히 자존감. 인정의 기준은 아이의 뭐다? 아이의 범죄. 그거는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했어요. 행복의 문 하나가 닫히면 문이 하나가 닫히면 문이 하나가 열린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디만 봐? 우리 아이에게 열린 문이 있을 텐데 이 열린 문을 활짝 열어줄 궁리는 못하고 에고 우리 애는 왜 저래? 그렇죠? 자, 지능의 문 하나가 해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지능의 문 하나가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의 지능의 문 생각하면서 시작! 지능의 문 하나가 닫히면 다른 문들이 열린다. 그러나 우리는 대개 닫힌 문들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를 향해 열린 문을 집요하게 보셔야 돼요. 우리 딸내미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경시, 수학 경시 삼십구 점을 맞아왔어. 이러면 참 외롭습니다. 교사 자녀가 공부를 못하면 답이 없어요. 돈이 있기를 해, 무슨 사회적인 기술이 있길 해. 딸랑 부모가 가진 재능이라는 건 뭐야? 공부 기능, 지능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갔다 와서 삼십구 점, 아빠 삼십구 점 맞다. 나보다 못 본 애들 열세 명이다. 헐. 아, 그리고 우리 아이 딸 둘째 그리고 녀석은 주말만 되면 그 문구점, 대형 문구점 돈 탈탈 다 털어가지고 그, 그걸 가지고 대형 문구점 가서 그걸 다 사와. 뭐 캐릭터 있는 거 하도 사, 하도 돈 타령을 하고 하도 사와서 제가 사 학년 때인가 한 번은 너 도대체 사재기 공주병 걸렸냐? 이렇게 제가 비아냥거리기 시작했어요. 얘가 또 시혜를 선택하는 걸 보니까 선물 포장방 뭐, 뭐 이런 걸 해. 그래서 어라? 그러면 이 아이에게 열린 문은 뭔가? 아하, 뭔가 만드는 걸 좋아하고 캐릭터 상품을 가서 사오기로 하고 좋아한다. 거기에 착안. 그리고서 몇 달을 궁리를 한 거야. 이 두 가지. 물건 사는 걸 좋아하고 만들기 좋아하고. 그렇다면 어떤 직업이 있을까? 몇 달을 고민한 제가. 이게 부모가 해야 될 몫이거든요. 응? 어, 그래서 딱 어느 순간에 아하, 뭐 무슨 무슨 대형 문구점에는 그 안에 디자이너가 있겠다. 제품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혹시 있나? 무슨가 검색했더니 제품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있더라고요. 오케이. 너는 제품 디자이너다, 이제부터. 컨셉을 그렇게 잡아. 그리고 제가 체험학습을 나갑니다. 여름방학 됐을 때 육 학, 사 학년 때입니다. 사 학년 때 우리 딸내미 아빠랑 오늘 체험학습, 명동으로 체험학습을 간다. 아무래도 패션인 건지 그때 얘가 막 뭐, 뭐 정말 초등학교 사 학년 막 빼입었어. 뭐 이렇게 하고 우산도 노란 우산 사고 저하고 같이 갔죠. 이게 사진이 나올라나 모르겠네. 이게 명동 투어를 이렇게 했죠. 그리고 뭐 카레 전문점 가서 카레가 뭐 몇십 가지 있는지 그래서 카레 전문점 가서 투어를 하고, 그 다음에는 거꾸로 어 애가 나중에 그 카메라를 사달래, 생일 선물로. 드디어 또 공주병이 또 도졌구나. 근데 역발상으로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사줬어. 왜? 너는 앞으로 어떤, 어떤, 어떤 직업을 갖게 돼? 제품 디자이너가 될 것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제품들을 네 카메라에 담아놓고 블로그에 올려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역발상. 그렇죠? 우리 아이가 큰 아이가 일박 이일 여행 갈 때 얼마 줬어? 초등학교 사 학년 애가 카메라 사달라 그럴 때 뭐 사줬어? 디에스엘알 사줬어. 지금은 제품 디자인에 대해서 생각이 없어요. 중요한 건 뭘까요? 중요한 거는 엄마 아빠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백 퍼센트 믿어준다는 그 확신. 그게. 지금은 이 관계가 부모 자식 간에 제일 좋은 관계가 어떤, 뭐, 어떤 관계일까요? 형제 자매 관계. 그렇죠? 지금은 우리 딸이 산에 가자 그러면 같이 갑니다. 네, 친해진다. 애가 머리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공감 말고 또 부부가 부부가 아까 그 우리 반에 왜 삼 개월을 잤어요? 부모가 집안에서 별거 얘기를 안 하니까 애가 화가 나. 망가지, 사람이 망가져. 부부가 소통하는 것이 바람을 쐬자. 요거는 요만 지금 사실은 어 지금 학부모님들이 제일 인생에서 바쁠 때예요. 그래도 초등학교 들어왔으니까 좀 낫지. 인생의 러시아워요. 바쁘다 보면 자신을 잊어버리고 살잖아요. 삶이 힘들어져. 사 학년 되면 이게 사, 슬슬 힘들어져요. 힘들면 누구부터 원망하게 될까요? 전쟁터에서 총을 맞았어요. 총 쏜 적군을 미워해. 주사 안 놔주는 위생병을 미워해. 내가 힘들면 누가 제일 미워져요? 옆에 있는 바로 그, 그 이가 미워져. 어느 만큼 미워지냐? 밥 씹는 소리가 듣기 싫어져. 밤에 코 골 때 막 코 골거나 이 갈면 몸서리가 쳐져요. 실은 이게 남편의 변화가 아니에요. 내 몸 안의 변화예요. 근데 이렇게 남편이 싫어지는 어머니들께서는 이 책을 꼭 사서 보세요. 다시 태어나는 중년. 우리 마누라가 사십에 내 꼴을 안 보려고 하더라고요. 이혼하려고 마음을 먹었대요. 한 달을 묵언 수행을 하시더만 돌아가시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그러더니 나가서 큰 대형 문구 저 서점 가서 저, 저 책을 사갖고 와서 킥킥대며 보더라고. 자기 그동안 행적이 그 안에 저 아래 다 담겨 있어요. 저도 보고 킥킥대고 웃었어요. 여보, 이거 당신 한 달 전이다. 이거 삼 개월 전이다.
이 완경기 증후군이 사십 대 초반부터 나타난대요. 참 좋은 팁이에요. 저는 우리 반 애들 오월 달에 공동 구매했어요. 어버이날 선물로 단추. 야, 우리 이거 가격도 착하니까 우리 다 같이 공동 구매하자. 그래서 공동 구매해서 어머니를 드렸고 어머니를 굉장히 행복해 하셨습니다. 참 좋은. 그리고 이제 이 제가 지난번에 강의할 때 까칠한 자녀와의 소통을 제목으로 했는데 사실은 애들이 까칠한가요? 여기 계신 분들이 더 까칠한가요? 솔직히 말해서. 애, 애 마음을 읽는 거하고 내 마음을 읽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어려운가요? <laughs> 사실은 누가 더 까칠한 거예요? 엄마. 갱년기와 사춘기가 싸우기 시작했다. 이게 아주 심각한 전쟁이거든요. 갱년기와 사춘기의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이쯤 돼봐. 애는 전두엽이 만들어지느라고 막 졸라 바쁩니다. 막. 아침에는 어른처럼 얘기하고 저녁 때는 애처럼 행동하고. 그러니까 중이 때 이제 엄마하고, 엄마는 이제 중이 되면 엄마들도 이제 슬슬 이제, 예? 갱년기 탁 지면서 대박 싸우는 거야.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신과 소통하세요. 집사람은 일주일에 세 번 저녁 때 그 운동을 선택했어요. 사십 대에 어떻게 저녁 때 세 번을 나가서 운동하지? 안 하면 남편을 잡아. 집사람이 그 이때 운동 시작, 요때 지금 운동 시작하셔야 돼요. 지금은 운동을 안 나가면 시어머니가, 어머니께서 그러죠. 야, 너 안, 뭐 운동 안 가고 뭐 하냐? 운동하면서 삶이 달라지거든요. 활기차고 남편도. 아버님 계시니까 팁을 제가 경사면에 막걸리가 쏟아지지 않게 하려면 등산을 해달라요. 저의 노하우예요. 네. 그래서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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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일에 한 번이라도 그 바깥에, 바깥, 남, 산들 여기 있잖아요. 여기 같이 가셔서 등산하세요. 집에서는 데이트가 안 돼. 부부간에 여인에게 집이라는 건 사무실이나 마찬가지. 거기서 무슨 삼십 년 산을 먹어도 맛이 안 나는 거야. 막걸리 한 통이 더 훨씬 낫습니다. 막 양주회사에서 들으면 뭐라 그러겠어요. 우리 막걸리 한 통 하면, 그러면 서로의 매력이 다시 보여요. 바쁘니까 안 보여. 서로 마주보기가 안 되거든요. 이건 일단 해보세요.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 한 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서 깔판 깔, 깔판, 깔판을 소개해 드릴게요. 깔판은 등산용품점에 가시면 요런, 요런 깔판. 요 이 인, 이 인, 요 만 원이거든요. 요거 깔고 둘이 앉아서 막걸리 한잔하고 지금 살면서 너무너무 바빠서 부부간에 마주보기 한 기억이 별로 멀리 가실 것도 없이 이 사람이 달라져요. 해보니까 그래, 맞아. 내가 당신 택한 것이 최고의 선택이었지. 다시금 이렇게 일깨워집니다. 그리고 애가 좀 까칠하다 싶으시면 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그 자녀와의 소통, 그리고 그때 이 질적인 십오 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애가 우울하거나 에이디에이치디 산만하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의사들이 처방 내리는 게 아주 허접해요. 애와 방, 애가 학교 갔다 와서 만난 최초의 십오 분간 온전히 애에게 주목해주라. 이걸 질적인 십오 분이라고. 십오. 그때는 카톡질도 하지 마시고 또 티비도 보지 마시고 오로지 십오 분을 애에게 투자하라. fifteen minutes of quality time. 전 세계적인 처방입니다. 네? 네. 그러면 신기해. 정말 애들 기사는 데는 최고예요. 사실 그 애들 학교 갔다 와서 엄마가 가장 보고 싶을 때거든요. 그래도 이런 것들 저는 전부 다 전문가한테 배운 거예요. 어머니들은 복 받으신 거예요. 저는 전문가 연수를 신경정신과 전문의에게 전부 이 강의 들은 거예요. 수십 시간을. 그거 하고 교사로서의 경험 이십팔 년 합쳐서 어, 어머니들께 드리는 겁니다. 저한테 이 전문가, 분당에도 애들 전문 병원 따로 있어요. 아무데나 가시면 소용없어요. 약만 디디다 매겨. 음. 아줌마 전문이 있고 애들 전문도 따로 있거든요. 필요하시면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오늘 자, 장기 숙제는 뭐예요? 이제?
하루 스무 번 쩌는 표정과 인정에 도전하자. 오늘 숙제 있습니다. 오늘 당장 하셔야 되는 숙제가 요겁니다. 담임 선생님께 문자 한 통 드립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강좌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왜냐? 평소에 문자 주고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평소에 담임과? 그렇지. 지금 여기 앉으신 분이 딱 한 분이에요. 이거 안 돼요. 휴대폰 문자는 돈 들어가지만 카톡은 돈도 안 드는데. 사람이 평소에 소통을 안 해놓으면 결정적일 때 문자 못 보냅니다. 제가 일, 지금, 지금 오늘 같은 게 기회거든요. 그죠? 그래서 툭 던져놓는 거야. 아, 선생님 오늘 강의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당태들 입이 찢어져요. 칭찬받아요. 그렇게 좋죠. 자, 하루 스무 번 인정하여 아이와 친구 되자. 궁금하신 거 질문하시면 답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늦게 와서 죄송해요. 열 시 반인 줄 알고. 어,
선생님, 저희 다른 데서 강의하실 때 강의 일정 같은 거 혹시 나와 있어요?
네. 네?
선생님 강의 일정 같은 거 혹시 저희가 볼 수 있어요?
강의 일정이요?
네, 말씀 이렇게 하시면.
어, 카페에 가시면 공지사항에 학부모 거기 그 게시물 보시면 강의 일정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없으시면 개콘스럽게 끝내겠습니다. 어떻게 끝내냐? 개콘에서 구호하는 거 아세요? 예, 따당, 따당, 땅 그러면 하루 스무 번 인정하여 아이와 친구 되자. 오늘 강의의 목표입니다. 지금 아이와 친구 되지 못하면 평생 못한대요. 자, 시, 시, 시작. 하루 스무 번 인정하여 아이와 친구 되자. 수고 많으셨습니다.